앉아서 속도를 낼 수 있어. 아이고. 역시 보호 장비를 착용해야 됩니다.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마이린TV의 혜진입니다. 요즘 날씨가 참 좋은데요. 오늘 제가 공원에 놀러 나왔습니다. 사람들도 참 많이 놀러 나왔네요. 오늘은 공원에서 S보드를 타려고 합니다. 오늘 탈 S보드는 레이저 립스틱사에서 제작한 DLX 미니입니다. 이 디자인을 보시면은 아주 화려한데요. 여기 pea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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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엄청 많이 써있습니다. 평화를 바라면서 막 만들었나 보네요. 여기 또 평화를 상징하는 이 여기 빨간색 마크도 있습니다. 가운데는 립스틱 DLX 미니라고 써져 있네요. 이 S보드의 이름이죠. 그리고 여기는 랑스라고 써있는데요. 이 디자인을 랑스란 회사에서 했다고 합니다. 야, 디자인을 정말 잘했네요. 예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헬멧도 이 S보드와 디자인이 비슷합니다. 헬멧도 정말 멋지고 이 보호구도 이렇게 형광색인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색이라서 정말 멋지네요. 제가 일주일 전에 토이자러스를 갔는데 S보드 DLX가 정말 눈에 팍 띄더라고요. 화려해가지고. 그러면 바로 S보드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S보드가 정말 재밌습니다. 이게 처음에는 타기 중심 잡기가 정말 힘든데 두 번째로 속도 내기가 <laughs> 힘들고요. 예, 속도 내는 법을 알면은 방향을 바꾸기 정말 쉬워집니다. 약간 속도 내기까지만 하면 됩니다. 저는 초반엔 되게 못했습니다. 지금도 <laughs> 잘 못하긴 하지만 시원합니다. 타다 보니까. 좋아요. 저기 여기
너무 부드럽지가 않아. 신발이 너무
방향 잘 조절해주면서 이렇게 칩시다. 한번 앉아서 타볼까요? 와다! 아, 편하다, 편하다. 와, 간다! 앉아서 속도를 낼 수 있어. 아이고. 역시 보호 장비를 착용해야 됩니다. <laughs> 골라없습니다. 갑니다.
여기도 S보드 타는 사람이 있네요. 오, 재밌다.
왜 저걸로 올라가? 아, 그게 더 쉬운 게 있잖아.
자, 오! 너무 높이 올라왔어요. 제가 작년 가을부터 이 S보드를 타기 시작했는데 겨울 동안 이 S보드를 못 타다가 봄 들어서 이렇게 S보드를 타니까 더욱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 타가지고. 그리고 요즘 날씨도 따뜻하니까 더 타기 좋은 것 같네요. 저는 여기서 더 놀고 갈 거지만 어두워지기 전에 엔딩 부탁해요. 오늘은 여기 있는 이 립스틱 DLX 미니를 가지고 놀아보았는데요. 이 S보드를 오랜만에 타니까 굉장히 재밌는 것 같고 이 디자인이 정말 화려하잖아요. 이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저는 또 다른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린TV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예쁜 댓글과 공유도 부탁드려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그럼 안녕!